다시 체인지하셔서 지금 40대시죠?
예, 아니야, 50대 중반.
50대세요? 네. 50대 중반이신 고객님, 뭐가 궁금하신 거죠?
사업은
사업은요. 오른손으로 한 장 뽑아보세요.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뽑아보세요. 네. 사업운이 지금 뭔가 비교하고 있다.
음,
이것저것 비교하고 있다라고 보고요.
음,
그 사업운 자체는 원래 사업운 자체는 좋으신 면이 있으셨어요. 좋았었던 때가 있으셨나 봐요. 굉장히. 근데 사업운이 지금 현재 비교하고 있다고 나오니까 어떤 일을 좀 어렵게 생각되는 부분을 좀 비교하셔야 되나 봐요. 그래서 그 어렵게 생각되지만 뭔가 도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음,
카드가. 그러면 잘 될지 요 카드 중에서 한 장 뽑아보세요. 잘 되실지.
잘 될지 안 보이네.
아유, 좀 어렵구나.
어, 맞아.
힘드시구나.
힘들어.
지금 생각하는 일 자체가 좀 어렵고 사자의 입을 벌리려면 어떻겠어요. 굉장한 용기와 뭔가 결단과 그런 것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좀 지금 암울하게 보인다. 어렵게 보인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어떨지 결과 알 수 없어요.
음, 알 수 없어.
네. 본인이 도전을 해서 용기를 내느냐 아니냐에 달려있다.
어,
지금 알 수 없다.
음, 음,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라고 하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으면 땀을 흘리라.
음,
어떻게든 땀을 흘려서 노력하고 찾고 뛰어들어서 도전하고 하라.
극적인 정답이네.
네.
어, 오케이.
<laughs> 그렇게 나오네요.
예.
네.
또 애정은 하나.
애정운이요?
음,
네. 애정운 볼게요. 잠시만요. 애정운. 네. 애정운 두 장 뽑으세요. 네. 두 장.
이거 괜찮은 거예요?
괜찮아요. 두 장 그냥, 예, 두 장이 나왔으면 그냥 두 장 주셔도 돼요.
네, 두 장 그대로 최대한
애정운이, 고뇌가 있으셨네요. 애정운에 고뇌가 있으셨네요.
음,
그리고 지금은 서로 딴 곳을 바라봐요.
서로.
돈을 바라보고, 여자는 돈을 바라보고, 나는 이것저것 복잡한 일에 저기에서 애정에 눈을 감고 있어요.
음,
현재.
음,
근데 뭔가 희망이 있어요. 뭔가 희망을 가지고 있고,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어찌 될지, 좋아질 순 있어요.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힘들었던 고뇌의 순간이 있고 서로 소 닭 보듯이 한다라고 할 수도 있는 <laughs> 상황이라고 이거는 볼 수 있는데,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서 이혼을 했으니까, 와이프랑.
그래서 예, 고뇌가 이혼이네요.
그러니까, 고뇌가 있고 이혼이고, 이거는 서로 그러고 있으니까, 근데, 근데 이제 얘랑은 희망이 없는 거지.
소 닭 보듯이 하는 상황이 되니까. 아, 그러네. 근데 희망이 있으신 꿈을 꾸시나 봐요. 이제 만나고 싶은 다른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 희망이 있고 만나실 수 있는데, 어떤 분을 만나시게 될지를 볼게요.
맞아. 어,
어떤 분을 만나시게 될지. 아, 좀 냉정하고 결단력 있는 여자분을 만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뭔가 결단도 잘하고 좀 차가운 도도한 느낌이 나는, 그래도 나를 좀 뭔가 옆에서 어떤 도움이 돼줄 수 있고 어떤 길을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게 좋겠어요 라고 과감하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나타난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그런 분이 나타날까 볼까요? 과연 나타날지?
과연 나타날까?
과연 나타날지.
두구두구두구.
2022년. <laughs> 2022년 그런 분이 과연 나타날지, 한 장이요. 네.
안 나타나.
아니, 안 나타난다고 볼 수만은 없고요. 가능성이 나타나는지 안 나타나는지는 이 카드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뭐야, 나타나.
가능성 나타납니까? 그런 여자분이 나타납니까? 네, 나타날 수 있어요.
닭이는 뭐야?
닭띠 중에 찾아보세요.
69년생?
닭띠 중에. <laughs> 네.
닭이 몇 년도?
<laughs> 여기 지금 또 막 검색하시네.
여기 닭띠잖아.
<laughs> 닭띠 중에 찾아보세요.
69, 아,
네, 그런 여자분이 있을 수 있다고 나오니까요. 새벽이 오는 것을 알리니까 이제 새벽을 알리는 거니까요.
그런 놈이지. 어,
희망차잖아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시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닭띠 중에 찾아보세요라고 했지만 그런 것도 가능하고 또 희망을 가지시라고, 새벽이 밝아오는 거는 아침이 밝아오는 거니까 희망을 가지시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희망. 음,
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laughs> 네, 또 자리 체인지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laughs> 50대 중반의 남성 고객님, 궁금하신 거 물어보세요.
저는 아들이 지금 학업이 맞는 건지 하고,
네, 아들. 네, 한번 뽑아보세요. 한 손으로 먼저 아드님 학업이 맞는지. 네. 네. 뭔가 가르치는 일과 관련된 일이 맞을 수 있고요.
뭐가, 아, 남을,
남을 가르치는 일이 맞을 수 있고요. 현재는 지금 안 맞아서 좀 우울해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나오거든요.
지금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어떻게 할까,
네, 네. 안 맞아서 우울해하고 있어서, 네, 그렇고요. 그러면 앞으로 직업은 어떤 게 좋을지 지금 생각이 많은가 봐요.
앞으로 그럼 직업은 어떤 게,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는데, 그럼 한번 직업 뽑아보시겠어요? 어떤 직업이 맞을지? 네. 네.
그리고 어떤 직업이 맞을지 뽑아보세요. 여기서 뽑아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올려놓으시면 돼요. 네. 뭔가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일이 따로 좀 좋아하는 일이 있지 않았나요?
예.
네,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일 쪽으로 좀 생각을 해서 그 무게를 그쪽에 실어주시는 게 본인이 지금 어떤 뭐 가르치는 일도 맞을 수 있고요.
음, 음, 음,
근데 본인이 좀 힘들어해서 지금 직업에 대한 부분이 고민이 많아요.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요. 그리고 또 본인이 생각하는 부분에 되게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거에 이제 무게를 좀 잘, 비중을 잘 두고 좀 이렇게 가늠을 해주셔가지고 그게 더 맞다고 하면 혹시 본인이 하고 싶어 하는 일이 뭐예요?
음. 지금 얘가 예술대학교를 다 다니는데, 그 지금 군대가 나와가지고 갈까, 이제 가는데, 가기 전에 이 일이 좀 맞지 않는 거예요.
네네. 음. 네. 네네네.
다시 뭐 수능을 치니 뭐 많이 그러는데, 지금 다니는 학교도 좋거든요?
네. 네.
근데 잘 안 맞나 봐.
안 맞아서 고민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다시 수능을 쳐가지고 갈, 돈 엄청 다시 들어가야 되는데, 제 입장에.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근데 가능성은 있다고 나오네요.
어, 그래요?
네.
음, 영화 쪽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일, 하고 싶어 하는 일에 대한, 네, 가능성이 있다고 나오니까요. 어, 가능성이 있는 일에 충분히 잘 될 수 있다고 나와요.
아, 그래요?
네. 본인이 하고 싶어 하는 일, 그 가능성 있는 일에 좀 무게감을 실어주셔서 좀 잘 될 수 있도록 하면 입신양명 잘 된다 라고 나와요.
음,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체크 한 번만 해볼까요?
<laughs> 되셨나요? 아, 네네네. 궁금하신 거 그러면은, 어떤 거 궁금하신지, 어떤 거 궁금하세요?
나의 재물운, 건강, 두 개만.
재물운이요? 아, 재물운, 건강운과 재물운, 재물운 어떨지.
음, 평생 돈을 못 벌었어.
<laughs> 자, 재물운, 네, 재물운 한번 볼게요.
<laughs> 먹고 살기만 했지. 하나 뽑으면 돼?
네, 한 장 뽑으세요.
아이고.
아, 괜찮아요. 두 장 보셨으면 두 장도 돼요.
음,
좋을 때도 있으셨나 봐요. 근데 지금 엄청 스트레스 받고 있다라고 나와요.
음,
칼날이 막 나한테 날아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좋으셨던 때도 있었지만 지금 칼날이 많이 날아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좀 상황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음, 음,
재물운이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렇지만 좋아지실 수 있다고 나와요.
음.
결과적으로 나쁘지 않아요.
그래.
좋아지실 수 있다고 나와요.
요새 힘드니까.
네, 요새 많이 힘드신가 봐요.
음,
스트레스 받지만 결과적으로 좋아지실 수 있다. 회복되실 수 있다.
고맙습니다.
네.
예, 행복됩니다.
<laughs> 아, 그리고 한 가지가 또 있으셨는데 건강운. 아, 건강운 물어보신다고 하셨죠?
예. 아, 당뇨가 경계 지점이 와가지고, 요새, 예, 아주 그냥,
네, 건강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건강운 어떠실지.
뭐든지 그 꾸준한 관리, 건강도 체크하고 살피고 꾸준한 관리 그런 게 참 필요한 일이더라고요.
음, 그쵸?
그리고 요즘은 당뇨도 관리만 잘하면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약 잘 드시고 그 식생활 개선 잘 하시고 하면은 괜찮으니까 네.
요, 색깔? 네.
건강은 네.
짠! <gasps> 뭐, 왜 이래?
그러게요. 근데 마음도 뭔가 마음에도 우울함과 상처가 좀 있을 수 있다고 나오고요.
음,
건강 상태도 뭔가 내가 그냥 아니 괜찮겠지 괜찮겠지 타협하고 있지만 안 좋은 상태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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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도 그렇고 건강 상태도 건강이 어디가 안 좋으신지 보면은 좀 당뇨 혈관계 그런 것도 그렇고 그 건강 상태 어떠실지 건강 어떠실지 좋으셨었는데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떨지.
그쵸, 좋았죠?
네, 좋으셨었는데 네, 네, 네.
하니까 당뇨하고 뭐 혈관 이쪽으로 저 이제 빨간불이 쭉쭉 들어와.
아, 그러네요.
응, 그쵸?
네네.
음,
안 좋아지실 수 있는 상태가 됐다. 폐 쪽 호흡기 계통도 좀 약하게 태어나셨을 수가 있어요. 폐나 호흡기 쪽으로.
어릴 때, 걔는 어릴 때 그랬군요.
네. 네네. 태어나기를, 폐나 호흡기 쪽으로 약하게 태어나셨을 수 있고요.
음, 어,
앞으로 건강 어떻게 되실지, 회복되실지, 좋아지실지 보면, 네, 회복되신다고 나와요.
아이고, 빨간 거잖아요.
아니, 이거는 좋은 칼라예요.
아, 그래요?
네. 밝은 칼라잖아요. <laughs> 이게 뭐 어두운 칼라로 나왔으면 회복이 안 되는데 충분히 관리 잘 하시면 회복 가능하다고 나오니까요.
음, 음, 알겠습니다. 예. 희망을 줬네.
관리 잘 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네네.
희망을 줬네.
그리고 그 경제적인 부분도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도 빨리 이제, 네, 심적인 스트레스도 빨리 벗어 던지시고 잘 되실 거예요.
음, 알겠습니다. Good, good, good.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